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월 구일 목요일 사순절 서른여덟 번째 날입니다. 그리고 고난주간 네 번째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은요, 예수님의 예루살렘에서의 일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아, 종려주일이죠. 첫 번째 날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간 날, 두 번째 날 월요일에는 성전 정화 사건이 있게 되었고, 세 번째 화요일에는 성전에 계셨는데 이때 한 과부가 두 렙돈을 헌금하는데 그것이 비록 작은 액수였지만 그 과부에게는 전부였기 때문에 그 전부를 드렸으니 이 과부의 헌금이 가장 큰 헌금이다, 이렇게 칭찬하신 날이 바로 화요일입니다. 수요일에는요, 막달라 마리아의 향유 옥합 이야기가 있었던 날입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 이 막달라 마리아의 일도 전해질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목요일, 오늘이죠. 목요일에는 그제 말씀을 나누었던 마지막 만찬이 있었고 세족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 그러니까 우리가 읽었던 감람산에서의 기도가 있었던 날이 바로 목요일입니다. 금요일, 금요일은 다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재판정으로 끌려가시게 되고 사형 판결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날입니다. 토요일은요, 어, 예수님께서 무덤에 머무르시던 시간이었습니다. 그 다음은요, 어, 주일이죠. 부활주일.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잡혀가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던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그 헌신, 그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으로 여러분들 복된 하루를 열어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참, 그리고 여기가 친교실입니다. 친교실인데 뒤에는 사순절 현수막이 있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순절의 깊은 묵상, 말씀 따라 십자가의 길 따라. 우리 사순절 묵상의 제목입니다. 아, 이것을 사실 우리가 예배당에 걸어놓고 함께 예배를 드렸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여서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에게 아, 현수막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이제 아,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그리스도인의 품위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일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서시니 총독은 예수께 물어 말하기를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당신이 그렇게 말하였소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께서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고발하는 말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때 빌라도가 예수께 말하였다. 사람들이 저렇게 여러 가지로 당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데 들리지 않소? 예수께서는 그에게 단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총독은 매우 이상히 여겼다. 명절 때마다 총독이 무리가 원하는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관례가 있었다. 그런데 그때 바라바라고 하는 소문난 죄수가 있었다. 무리가 모였을 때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네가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오? 바라바 예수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요. 빌라도는 그들이 시기하여 예수를 넘겨주었음을 알았던 것이다. 빌라도가 재판석에 앉아 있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전하기를 당신은 그 옳은 사람에게 아무 관여도 하지 마십시오. 지난밤 꿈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몹시 괴로움을 받았으니까요 하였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무리를 구슬러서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고 예수를 죽이라고 요청하게 하였다. 총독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 두 사람 가운데서 누구를 놓아주기를 바라오? 그들은 바라바요 하고 말하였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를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요? 그들은 모두 말하기를 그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하였다. 빌라도가 정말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하였소? 하고 말하니 사람들은 더욱 큰 소리로 외쳐 말하기를 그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하였다. 빌라도는 자기로서는 어찌할 도리가 없다는 것과 또 민란이 일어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고 말하기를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책임이 없으니 알아서 하시오 하였다. 그러자 온 백성이 대답하여 말하였다. 그 사람의 피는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아올 것이요. 그래서 빌라도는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한 뒤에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넘겨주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까? 깊은 묵상입니다. 빌라도 앞에 서신 예수님은 당당합니다. 죄인의 기색은 조금도 없이 의연합니다. 오히려 그분 앞에 있는 총독 빌라도가 안절부절 못합니다. 그는 이유 없는 죽음에 관여하고 싶지 않았지만 유대 지도자들의 압력 때문에 예수를 재판하고 있습니다. 근데 빌라도는 예수님을 무리에게 넘겨주며 십자가형을 허락합니다. 자신을 향한 음모와 비열한 공격과 집단적인 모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는 빌라도가 말한 대로 유대인의 왕 같은 품위가 있었습니다. 이 품위는 죽음도 결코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계획을 아셨고 자신이 가야 할 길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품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도 주님을 따라 품위를 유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 그리고 그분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확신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여 나의 안전과 욕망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내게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며 천국 백성으로서의 품위를 잃어버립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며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바로 알 때 우리는 온전한 신앙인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알 때 우리는 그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그분의 나를 향한 사랑, 또 내게 주신 사명, 이것을 기억하며 기쁨으로 온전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리스도인으로서 품위를 지키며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